네, 안녕하세요. 저는 취미로 유튜브를 하고 있는 로준생 회원 채널의 정혜원입니다. 반갑습니다. 고등학교 때부터 책상 앞에 오래 앉아있다 보니까 자세가 틀어지고 얼굴에 비대칭이 있는 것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성인이 되고 나서도 이력서를 찍을 때나 아니면 유튜브를 할 때 얼굴에 비대칭이 있는 게 조금씩 더 느껴졌고, 우연한 기회로 얼핏 클리닉에 방문하게 되어서 치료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얼굴 비대칭뿐만 아니라 생각을 못한 부분까지 잡아주셨는데요. 얼굴에서는 눈이랑 귀의 높이가 다르다고 말씀해 주셨고, 또 아래턱의 비틀림을 진단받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턱의 중심축이 벗어난 부분이랑 척추 측만증 등으로 인해서 전반적으로 몸의 균형이 깨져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전신 치료를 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해 주셨는데, 상담 때 같이 사진과 영상을 통해서 상태를 하나하나 짚어주셔서 이해를 하기가 쉬웠습니다. 그리고 제가 평소에 무심코 한쪽으로 씹거나 턱을 괴거나 다리를 꼬는 습관이 있었는데, 이러한 자세 습관들이 비대칭을 더 악화시킨다는 사실도 알려주셨습니다. 저는 편차치료랑 추나치료, 침치료 등 안면 비대칭 교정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치료들을 받았는데요. 그리고 운동 처방이라는 것도 해주셨는데, 저에게 필요했던 거는 여러 운동 중에서도 귀 잡아당기기라는 운동이었어요. 알려주신 대로 평소에도 꾸준히 하려고 노력을 해서 더 큰 효과를 보게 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유튜브를 편집할 때 평소에 제 모습을 보면서 안면 비대칭이 조금 신경이 쓰였었는데, 지금은 예전에 영상 찍을 때와 비교해서 훨씬 더 얼굴 라인이 좋아졌다는 게 많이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는 졸업 사진을 찍었는데 그때도 무보정 사진을 봤을 때 얼굴형이 훨씬 예뻐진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평소에 불편했던 곳이랑 얼굴 비대칭은 상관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상담하고 나서 비대칭 교정의 효과와 중요성을 듣고 병원에 찾아오기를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덕분에 졸업사진도 더욱 예쁘게 찍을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얼핏클리닉 감사합니다.